안녕하십니까. 빛의 창티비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것은 참 종교를 찾기 위해서는 반드시 참 과학과 참 철학의 과정을 밟고 난 후에 기적이나 표적에 대해서 선악을 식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기독교 지도층에서는 철학에 대한 지식을 갖추어야 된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습니다. 지구촌의 인구가 늘어나고 생활 양식이 매우 복잡해지면서 매우 <clears throat> 고속의 음, 전자시대를 맞이했고, 이런 시대에 혼란해지기 쉬운 여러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물질 문명이 급속도로 발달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물질에 치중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때 참 철학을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예수님이 로고스로 계실 때 사람으로 나타나기 이전에 철학자들과 수학자들은 예수님을 알았습니다. 창조주 하나님을 알았습니다. 그러나 신학자들은 오히려 그들의 교리와 교파 때문에 인류 역사를 되돌아보면 계속된 전쟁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을 생명을 앗아가기도 한 그런 종교적인 결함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참 과학과 참 철학을 연구한 후에 그 다음에 참 종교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알아야 합니다. 철학의 궁극적 목표는 삶, 참된 삶의 길을 찾는 데 있습니다. 참된 삶의 길을 찾는. 종교가 그들이 신앙이 있다고 해서 어, 하나님을 의존하고 뭐 성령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믿고 하는데 그 자체가 매우 어, 애매합니다. 그래서 때로는 어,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유익한 방향으로 어, 적용을 할 때가 많고, 그로 말미암아 오히려 진리가 왜곡되고 허구가 되고 이런 많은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기독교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들이 다 종교 시대에 참 지식을 가지고 참 종교를 알기까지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 하는 그 과정을 밟아야 합니다. 찾는다는 것은 그 영어 성경에 보면 <clears throat> ask라고 질문하라는 말입니다. 모든 것에 질문을 던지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탐구하고 seek, 찾고 탐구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경험 속에 들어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노크하라는 말이에요. 노크. 그러니까 과학적으로는 실험에 들어가고, 그래서 거기서 정확한 답을 얻을 때 사고하는 그 철학의 intuition, 직관이, 이성이, 이성의 직관이 그것을 많이 에, 정확하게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인일수록 어떠한 비난을 받지 아니하고 세상을 정확하게 살기 위해서는 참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. 그 목표가 삶의, 참 삶의 길이 무엇인가, 그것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. 그것을 일찍 예수님이 인간으로 타, 나타나기 이전에 육백 년, 칠백 년 전 그리스 사람들은, 그리스의 과학자나 수학자, 철학자들은 로고스로 계시던 예수님을 그들은 찾아낸 것입니다. 그 사상을 지금 고대의 그 사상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지금 혼란한 시대에 종교 다원주의, 포스트 모더니즘, 상대성주의 여기에 대응하기란 어렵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는 어, 인간의 삶의 참 삶의 길, 참 삶의 길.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본질의 선 본질의 세계, 하나님의 세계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는 말이에요. 여기에서 벌써 타 종교에 대한 그 종교도 파생 가치는 있을 것입니다. 파생 가치. 그 뭐 애니미즘이나 샤머니즘이나 토테미즘 이들을 제외하고 어, 불교나 또 유교 같은 데는 인이라든지 석가의 그 도를 닦아서 그 법과 마음을 성찰해낸 그런 진리들은 파생 가치는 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유일성, 하나님의 그 인격성, 창조주의 그 무한성, 전지전능성, 불변성, 완전 무결한 주권성, 이 모든 것은 오직 유일자이신 창조주 하나님이며 그의 위격이 곧 인간에게는 인격입니다. 인격, 지성과 이성과 감성. 인간에게는 감성과 오성과 이성이 완전히 조화를 이루면서 깊고 높고 넓게 확산되어져 갈 때, 성장되어 갈 때 우주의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이 특히 기독교 종교인들은 참 철학을 연구해야 합니다. 그것이 상실되면 완전히 뜬구름 잡듯이 자기들의 그 마음의 허상을 채우기 위한 그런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고, 또 그로 말미암아 발생하는 여러 어, 종교 투쟁, 전쟁 이런 것도 우리가 묵과할 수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나이에 빛의 창이라는 티비를 어, 경영하면서 남은 생애가 어떻게 하든지 기독교인들이라도 참 삶의 길을 찾는 데 목적을 두게 되면 그것이 사회에 미치는 파장이 굉장히 큽니다. 지적 성장이라는 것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 확신을 통하여서 정서적 안정은 물론이지만 모든 문제를 정확히 알고 정확히 확신을 가지게 되면 믿음, 신뢰성은 저절로 따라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변하기 쉬운 계속된 그 감성에 의존하지 말고 우리가 날마다 찾고 두드리고 또 질문하고 또 찾고 두드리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탐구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정확한 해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참 과학이 무엇이며 참 철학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그것부터 알아야 합니다. 그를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시간을 내든지 나의 지적 성장을 위해서 폭을 좀 깊게 높게 확장시켜서 더 많은 세계를 종합적으로 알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. 오늘 말씀은 철학의 궁극적 목적은 참 삶의 길을 찾는 데 있다. 이 정신이 정치인들에게나 사법부에나 한 육십 퍼센트 이상만 가지고 있더라도 혼란이 오지는 않습니다. 나라가 내부가 혼란이 올 때는 외부로부터 침략을 받게 되고 위험에 빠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한국은 기독교 종교가 그 미국의 퓨리타니즘으로부터 순수한 복음주의로부터 들어와서 다행히도 오늘과 같이 한반도가 양분되어 있지만은 지속적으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반드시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그 순수한 지적 성장을 인간에게 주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음에는 음, 참 철학의 내면 그 콘텐츠, 그러니까 내용을 준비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